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하죠?
아빠 빨리 하라는 눌러.
A인가요?
뭐가요?
눌렀습니다.
아빠 뭐 할 거예요?
아, 우리 빨리 골라요. 아빠는 버섯
버섯?
키노피오.
난 키노피코!
오케이.
우리 둘 다 버섯. 하지만 나는 여자, 아빠는 남자.
자, 빨리 고릅시다.
왜 천천히 골라?
멋있는 노란 스포츠카. 노란 스포츠카로 하겠습니다.
아, 그래? 난 그건 기본.
바퀴도 노란 거.
그 검은 건데? 이게 노란 건데?
<laughs> 아, 그렇네. 에이, 괜찮아.
이게 약간 주황색이지만? 난 파란색.
노란 꽃 이렇게 골랐습니다.
어, 그래? 난 기본 바퀴. 그냥 차 바퀴.
그럼 200 4레이스로.
갑시다.
아, 오늘 <clears throat> 무슨 대결입니까?
오늘?
흔들지 말아주세요. 무슨 대결입니까?
그러게. 그러게. 오늘 이렇게 거꾸로 보면은 아빠가 왼쪽인 것 같지만 이렇게 돌리면 내가 왼쪽이란다. 애들 진짜 웃기네.
예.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왼쪽 내가 터보를 이렇게.
아우, 아빠 잘할 수 있었는데. 방해를 멈춰가지고 흐름을 끊는.
야, 나도 6등이야, 이 녀석아.
현인 잘하잖아.
어, 그래, 그러던가.
예. 드리프트를 하고 있습니다. 슝슝. 아유, 가운데.
아빠, 그 정도는 드리프트라고 하면 안 돼. 이 정도가 드리프트야. 이렇게 하늘에서 드리프트를 하는 거야. 드리프트, 씨. 아, 누가 이 나쁜 녀석이 불꽃을 날렸습니까? 불꽃 맞나? 빨간색 슛!
아, no, no, no.
Oh yeah, 뿌시! Oh yeah! 아빠 뿌시! 잘했어.
당했어, 당했어, 당했어.
내가 더 짓거든?
그러니까 당했다고. 드리프트로!
현이한테 당했다!
전진, 전진!
안 돼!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바닥으로 안 떨어졌어. 메탈 마리오 이 녀석, 비켜. 아, 메탈 마리오 먼저 가네?
2등, 3등으로 가고 있습니다.
샷! 가자, 무서워! 아빠,
뭐 어디 간 거야? 어디 간 거야? 아! 갑자기
방향이 이상하게 틀어지고!
두 개를 먹어야 돼. 두 개를 먹어야 돼. 아이템을 두 개 먹었어. 두 개를 획득했다.
두 개 먹어서?
오케이.
마지막 바퀴야. 아빠 올라올 수 있을 것인가? 난 1등으로 쭉 갈 수 있을 것인가? 아이, 난 안 막아서 2등이야.
아!
안 막아서.
아.
아, 안 막아서 2등이야.
왜 안 먹었어?
막았으면 1등인데.
아, 3등으로 들어오다가, 현이 아빠는 <laughs> 4등 했습니다.
마리오한테 뿌시. 나는 안 막아서 메탈 마리오한테 뿌시. 난 메탈 마리오한테 뿌시 됐고, 아빠는 마리오한테 뿌시 됐고.
그렇습니다.
2, 4등! 짝수! 2, 4, 6, 8, 10, 2, 4등!
짝수.
응? 아, 뭐야.
뭘로 합니까?
갑시다.
요시 서킷. 아빠 못하는 데만 골라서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아빠 잘해.
못하는 데만 골라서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아빠 원래 다 못해.
<laughs>
<laughs>
아, 이거 어려운데. 아빠 이거 잘 못하는데.
아, 그래?
아, 괜찮아. 어쩌겠어.
이미 시작한 거? 야, 슈! 고! 드리프트!
아, 야, 야. 엉뚱한 데로 올라가서.
혹시 아빠 혼자 움직이게 돼 있나요?
모르겠습니다. 돼 있을 거야.
혹시 벽에 부딪히게 돼 있나요? 그건 아니.
아, 벽에 부딪혀. 맞지?
아니야, 벽에 안 부딪혀. 혼자 가.
아, 그래, 그냥 하세요. 아, 핑계를 대려고 했는데, 핑계도 못 대게 생겼습니다. 이거판 변명입니다. 슝!
아빠 때문에 나 3등 됐잖아.
야, 나는 어디로 가냐? 난 여기 참 되게 어려워.
아빠 드리프트 써봐. 아빠 완전 이상한 데를 가고요.
야, 아우. 꼴등하겠어. 이거 큰일 났다.
아니, 난 일부러 꼴찌 하지. 난 일부러 꼴찌 하는데 아빠는 그냥 꼴찌를 하는군요.
이유가 있지? 이유가 있어.
나 옛날에 할 때, 옛날에 그때는 내가 12등? 11등, 12등으로 들어갔는데 너무 어려워서 그 처음 할 때, 그 처음 사서 처음 할 때.
그치. 처음에 무조건 어렵지. 어, no!
예! 부셔졌어! 1등이었는데 부셔졌어.
1등이었는데 공격당해서 3등으로 내려앉았고요.
부셔!
그렇지만 그렇지만, 아, 또 옆에 부딪히면서 4등으로 떨어졌고요. 5등으로 떨어졌고요. 엄마, 6등, 5등, 6등.
6등은 나요. 나 4등으로 올라왔고요. 오예! 뭔가 튀어나갔는데 5등이 나간 것 같아. 뭐야, 아빠 3등이야? 4등이야? 안 되겠어. 오예!
아!
제가?
안 돼!
<laughs> 내가 쏘셔.
으아! 8등!
야, 나도 무서워, 지금.
7등!
오예, 2등, 2등! 오예! 와, 마리오 또 제쳤어! 야!
6등! 아, 겨우 6등 안에 들어왔어. 야, 메탈 마리오 완전 1등인데?
아빠, 나,
와리오가 또 3등이구나.
아, 나 마리오 제쳤어. 갑자기 제쳤어.
그러게.
보여줄까? 하이라이트 관람.
네.
마지막! 엄청 크게 보이네? <laughs> 자, 여기. 아니야. 계속. 키노피오, 키노피코 둘 다 나오네. 여긴 없음으로 해놓고, 마리오 갑시다.
네.
마리오 3등인데, 내가 어떻게 들어가냐고 보면은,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얘가 이러고 가는데, 내가 얘를 제치고,
어디서 지친 거야? 이거보다 훨씬 전에 지쳤네.
아, 나를 봐야지 보이는구나. 잠깐만, 이거 전체를 볼까? 한
아니, 그냥, 안 볼래요! <laughs>
<laughs> 45초 정도 보자.
아,
귀여워. 아니, 오케이, 오케이. 출발.
45초. 요시 서클.
이기 부시고요. 이기가 앞으로 가고요. 내가 여기서 부시고요. 이거 마지막 바퀴인 것 같은데? 그지?
와리오, 와리오.
마리오가 여기 이 두 번째 바퀴 같은데 여기서는 마리오가 먼저 가고 있었어. 내가 여기서 6등, 5등 정도 했었나? 이때 내가 마리오를 부셨고 아빠도 부셨고
맞아. 아, 누가 부셨나 했더니 현이가 부셨구나.
내가 부셨어.
와.
이렇게 드리프트를 하다가 여기서 쏘고 2등.
오!
여기서 얘가 3등으로 가고 있었는데 안녕, 나부터 간다.
와, 완전 막판에 따라잡았구나. 대박. 대박, 대박. 오케이.
그때 내가 빨간색 부스터가 있어가지고
알겠습니다.
대박이지? 난 또 3등 하는 줄 알았네. 우리 7바퀴 도는 베이비파크 할까요?
네.
근데 여기는 누가 1등이고 누가 꼴찌인지도 모르겠어.
아우, 너무.
우리
역전, 역전, 역전 따라잡고 부딪히고.
숫자는 나오는데 다른 애들 숫자는 안 나오니까
아빠처럼 6등 한 애들이 가운데여서.
나 왜 혼자 가는 느낌이지? 아, 이거 안 해놨네? 혼자 안 가는 느낌.
아빠가 시작할 때는 막 1등으로 잘 가, 막. 1등 처음 시작할 때는.
왜?
그러다가 이런 꼴을 당하죠.
자, 1등 맞았고요. 1등. 여기 꼴찌가 보이는데? 엉금엉금 킹부크 제치고요. 꼴찌를 제치고요. 꼴찌가 날 왜 부시고요. 3등 됐고요. 이상하고요. 아빠가 먼저 가고요. 아, 여긴 진짜 난장판이야. 여긴 막 이상해. 여긴 꼴찌가 1등 맞추고 막 이상해, 이건. 여기는 난장판이라 가지고, 여긴 1등을 꼴찌 맞추고 꼴찌가 1등 맞춘다? 완전 웃기지? 안 돼! 아, 여기는 꼭, 아빠가 먼저 가고 있잖아. 안 돼! 내가 먼저 가야 돼. 던져! 1등 던져! 오케이! 마지막 바퀴다. 제발 빨간색만 보자. 오, 1등!
아, 아빠는 또 4등입니다.
짜잔. 잠깐! 메탈 마리오 6등이야! 야!
메탈 마리오 완전 뒤로 갔어.
우후!
1등으로 완전 역전. 대박.
Yes! 메탈 마리오 왜 하필 6등이야? 어떻게 됐나 볼까요? 메탈 마리오 어떻게 6등이 됐나 볼까요? 1등에서 왜 6등으로 떨어졌죠? 자, 아, 뭐야, 로켓 발진 슈트했어? 잠깐만.
아, 아빠는 막판에 1등, 2등에서 4등, 5등, 6등까지 가다가 떨어졌어.
7등에서? 이렇게 가다가, 아, 오케이. 아빠 몇 등 했지?
4등.
아, 4등 했네? 아, 이 로켓이 아빠였구나. 뭔가 했네. 여기 보면, 여기 검은색 물체 또 들어왔는데, 아, 여기서 이걸로 한 명이라도 맞췄냐?
몰라?
안 맞췄을 것 같은데?
4등 됐다. 4등이면 됐지 뭐, 아빠 실력. 자, Final!
파이널 레이스?
Final race.
자, 어디?
여기? 아빠 좀 잘할 것 같아.
선샤인 공항.
우리 공항 좀 안 가봤잖아?
우리 공항 간 지가 좀 됐잖아?
공항 간 지가 된 게 아니고 그냥 다른 나라 간 지가 된 거지. 선사인 공항.
코로나 직전에 가고 안 갔잖아? 1월에.
아, 이거 영상 딱 나오네. 끝이야! 벌써 2기가 앞에 가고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메탈 마리오는 또 어디 갔어? 아빠 4등에 누구야?
아빠야.
그럼 3등에 누구야?
몰라. 아빠 정신없어. 2등 맞추셨어.
아, 여기 있네. 여기 등수가 여기 있네. 근데 나 지금 바빠서 그런 거 볼 시간이 안 돼.
아, 볼 시간이 없어.
나 뭐, 누가 뒤에 오나? 그런 것도 봐야 돼.
가슝, 가슝, 가슝.
1등이라 가지고. 맞기 잘했다. 빨간색 날려오다가 안 날라.
아, 그거? 2등 맞췄어. 아빠가 3등이었거든.
그 아빠가 던진 거였어?
어.
아, 나 맞는 줄 알고 내가 초록색 좀 막고 있잖아. 계속 막고 있어야겠다, 그냥. 잠깐만.
아, 또 누가 아빠를 공격해가지고 또 4등으로 밀렸다.
나 맞았대! 이거 1등한테 날라오는 저기.
1등이니까 뭐 어쩔 수 있나. 1등인데.
1등한테
지우개 그거 쭉, 그거 아니면은 못 없애는구나.
지우개 아니야.
음파.
음파, 음파.
음파, 음파, 음파. 아이고야! 아빠는 또 여기서 무너집니까?
마지막 바퀴인데!
맨날 마지막 바퀴에서 뒤로 밀립니까? 이래도 되는 겁니까? 억울합니다.
이거다, 이거. 이거 있으면 되는 거야, 이거.
그래서 그래, 두 개를 먹고, 두 개를 먹고 갑니다.
나 이거 있으면 없앨 수 있어.
알려주고. 아, 1등 맞는 걸 아빠가 왜 맞냐, 요.
아니야, 나 맞아.
그래서 아빠 맞고 갔어. 아빠 8등까지 떨어졌어. 이 녀석들!
아, 얘네 때문에 나 지금 3등이야.
이래도 되는 겁니까? 이래도 되는 겁니까?
2등!
너무합니다. 아빠는 또 4등.
2등! 아, 다행이다, 2등, 2등. 아, 내가 괜히
와리오가 1등이라 메탈 마리오가 5등이어가지고 전체 1등은 키노피오, 키노피코.
야!
아빠는 5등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뭐야, 11등 2명이야.
아, 김수한무랑 킹구구.
키노피코 1등, 마리오 2등, 메탈마리오 3등!
메탈 마리오가 첫 번째 레이스하고 두 번째 레이스를 1등으로 해서 출발했지만
마리오랑 메탈 마리오가 반대됐네. 마리오가 올라오면서 메탈 마리오가 떨어졌고, 나랑 이기랑 아빠는 똑같고, 6등,
말주민도 똑같고
마을주민도 똑같고, 여기 7등, 한 명은 올라가고, 마리오는 7등은 계속 있었고, 엉금엉금이 7등으로 올라오면서 고양이 피치가 떨어지고, 베이비 데이지랑 김수한무가 올라오면서 킹버그가 떨어진 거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김수한무가 올라오고 킹부커가 떨어지면서 공동 11위가 됐습니다.
꼴찌들 1등! 5등! 아!
오늘 그랑프리는 키노피코 현이었습니다.
야!
여러분, 다음 레이스에는 현이 아빠가 더 잘할 겁니다.
근데 그랑프리가 아니야.
다음에 한번 다시 만날까요?
레이스야. 레이스에서 그냥 내 판만 한 거야.
아, 그랑프리는 아니었나? 그랑프리는 몇 판 하는 거 따로 있나?
네 번의 레이스를 펼쳐 우승에 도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친구들, 아우!
안녕!
아빠 안경을 날리면서 안녕 하다니, 안녕! 구독!